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 또 푸르미 이 헬리아와 함께 인사드립니다. 이 헬리아가 너무 이쁘게 생겼죠. 이 친구는 마지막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럼 오늘 푸르미가 준비한 아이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크레코라는 친구예요. 엘크레코. 지금 라인만 이렇게 물이 드는데도 너무 이쁜 아이 엘크레코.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귀염귀염한 왁스예요. 왁스 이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핑크 블랑이란 친구예요. 핑크 블랑. 여기 보시면 자국 하나 달고 있고요. 지금 삼두 군생이고요. 친구도 칠 점 오 분에 있는 아이 핑크 블랑 육천 원입니다. 물이 들면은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은 보석 같은 아이 티볼리란 친구예요. 티볼리 외두고요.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묵은 목대 군생이고요. 글램 파이어란 친구예요. 글램 파이어 십 두가 넘는 아이고요. 이 친구 만원입니다. 글램 파이어란 친구예요. 이 친구는 환엽 카시오 적금이에요. 환엽 카시오 적금 이두 군생이고요. 이, 이 친구는 입장이 매력적인 아이 카시오 적금 이렇게 손톱이 빨갛게 물이 올라온 아이 카시오 적금 이만 원입니다. 가운데가 젤리처럼 생겨서 이쁜 아이 퓨어 러브예요. 퓨어 러브도 이렇게 입장이 약간 피망 들듯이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이 친구 만원입니다. 앞에 어떤 고객님이 주문해 주셨다가 취소해가지고 다시 올려볼게요. 이 친구 다크 블랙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정말 멋있게 생겼어요. 지금 화면보다 이 친구는 더 멋있게 가운데가 되게 색감이 되게 이쁘게 생긴 아이 다크 블랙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 이 친구도 이제 굳혀지면서 물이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팅크라는 친구예요. 팅크 이렇게 군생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칠 점 오 분에 있는 아이 쪼꼬미고요. 스위치라는 친구예요. 스위치 지금 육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친구가 너무 귀엽고 너무 이뻐서 다시 올려볼게요. 샤르망이란 친구인데요. 샤르망 이렇게 색감도 너무 이쁘게 생겼고요. 이름도 이쁜 아이 샤르망이란 친구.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도 캣우먼이란 친구예요. 캣우먼이 제가 외두만 올렸었는데요. 이 친구는 삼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다시 올리는 아이들은 앞에 주문을 해줬다가 취소하신 분들 이렇게 다시 올려보는 거예요. 캣우먼 삼두 군생이에요.
취소를 조금 빨리 해주시면 뒷분이 또 주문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주문을 해주셨다가 조금 마음이 바뀌시면은 빨리 문자로 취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루비도나라는 친구, 루비도나 지금 폭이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 는 샤포테고요. 샤포테 중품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자구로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 거의 칠두 군생이에요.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베이비보스, 이렇게 약간 굳혀진 친구예요. 굳혀진 아이 베이비보스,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독일 샴페인이에요. 독일 샴페인 지금 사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도 되게 귀염귀염한 라비두스라는 친구예요. 라비두스, 이 친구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사두 군생이에요. 이 친구는 팔두 군생이고요. 설화라는 친구예요. 설화도 약간 핑크색으로 이렇게 피멍 들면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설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또 이렇게 손톱이 핑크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 블루, 아, 뭐였지? 이 친구 이름이 뭐였지? 갑자기 <laughs> 이렇게 갑자기 깜깜해질 때가 있어요. 아, 이 친구 <laughs> 이름이 블루 피코키라는 친구예요. 블루 피, 피코키, 이 친구 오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블루 피코키라는 친구예요. 앞전에 웨딩 대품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이 친구는 웨딩 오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라인이 레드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이뻐지는 아이, 약간 모란처럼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웨딩이란 친구, 이 친구 만원입니다. 친구 레몬루즈 철화예요. 레몬루즈 철화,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로제트가 옛날에 킹마이데스 이렇게 프리린제랑 약간 입장이 비슷하게 생겼고요. 이렇게 가운데가 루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루비콘이란 친구예요. 루비콘 신품종이고요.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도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파이버드라는 친구고요. 엄청 얼큰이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약간 굳혀진 연봉이에요. 연봉 이렇게 목대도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 지금 살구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그리고 손톱이 이렇게 약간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에나멜 로즈라는 친구예요. 에나멜 로즈, 이 친구도 신품종이고요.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도 기 고객분이 주문을 해주셨다가 취소한 마르셸 군생이에요. 마르셸, 이 친구도 이렇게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쁜데요. 마르셸 군생 지금 거의 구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만 팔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마르셸이란 친구예요.
모두 달마시안이란 친구예요. 달마시안 지금 삼두 군생이고요. 지금 블랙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쁘고요. 손톱은 이렇게 레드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달마시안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 바비 코코 쪼꼬미 외두예요. 바비 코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할로윈 철화예요. 할로윈 철화. 이렇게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있는 아이고요. 할로윈 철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모닝듀 이렇게 굳혀진 아이고요. 지금 팔두 군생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로미오예요. 로미오 쪼꼬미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도 로제트가 이렇게 약간 특이하게 생긴 서든벨이란 친구예요. 서든벨 이렇게 층층이 잎장이 이렇게 생긴 아이 서든벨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엔젤스 키인데요. 엔젤스 키가 이렇게 가운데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그리고 여기 아가를 두 개 달고 있는 아이 엔젤스 키란 친구예요. 엔젤스 키 이렇게 화분, 화분하고 이렇게 같이 세트로 해서 이 친구는 이만 원입니다. 엔젤스 키란 친구예요. 엔젤스 키는 요 다육이만 해도 이렇게 이만 원에 유통되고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쁘고요. 아가를 달고 있는 아이 엔젤스 키예요. 이 친구는 헐령이에요. 헐령 쪼끔이고요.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앞전에 올렸던 아이보다 약간 더 사이즈가 작은 아이 자몽이란 친구예요. 자몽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젤리코라는 친구예요. 젤리코 삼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젤리코라는 친구예요. 지금 까멜리아가 지금 이렇게 굳혀져서 이쁜 아이 카멜리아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석연화 금이에요. 석연화 금 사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비앙카라는 친구예요. 비앙카가 굳혀지면은 이 친구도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이 친구가 지금 이렇게 잎장도 반듯하게 생겨가지고 이쁜 아이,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체리색으로 물이 들면서 이렇게 라인도 이렇게 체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살짝 물이 들었는데요. 이 친구 체리 로즈란 친구고요. 체리 로즈 만 원입니다. 이 친구도 잎장이 이렇게 꺼묵꺼묵하고요. 가운데도 이렇게 블랙, 블랙으로 물이 드는 아이 다크 초코라는 친구예요. 다크 초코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이 너무 이쁘게 든 플론이에요. 플론 완전 쪼꼬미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지금 핑크핑크하게 물이 올라오고 있는 아이 프리메라예요. 프리메라. 이 아이는 외두고요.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 이 친구 칠 점 오 분에 있는 크리스보니 삼두예요. 삼두 군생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칠 점 오 분에 있는 마리아 철화예요. 마리아 철화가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지금 칠 점 오 분에서 이렇게 넘쳐나서 거의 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은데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우리 연느예요. 우리 연느. 이 친구도 칠 점 오 분에 있는 아이고요. 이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누다 사두 군생이에요. 누다 사두 군생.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한스 에본이에요. 한스 에본이 거의 폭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사막여우 금이에요. 사막여우 금. 이 친구 정말 착한 가격 이만 원입니다. 사막여우랑 금이에요. 이 친구가 사막여우인데요. 좀 전에 보여드린 아이는 금이고요. 이 친구도 약간 금기가 있는 아이 사막여우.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조그만데도 너무 귀여운 아이, 동글동글해서 더 귀여운 아이, 둥근이 피치우리대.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목대가 있는 레드킹스 사두 군생이에요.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 레드킹스예요. 이 친구 에그리원이에요. 에그리원. 지금 이 친구도 핑크색으로 물이 올라오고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 티엠이에요. 티엠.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친구가 에이핑크라는 친구예요. 에이핑크가 지금 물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 친구는 제가 여기 판, 판매하는 아이는 아니고요. 이 물듬이 이렇게 물이 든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에이핑크는 살짝 올라온, 물이 살짝 올라오고 있는 아이고요. 약간 굳혀지면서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에이핑크예요. 이 친구 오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 웨딩 젤리라는 친구고요. 가운데가 젤리처럼 이뻐지는 아이 얼큰이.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친구 여무신 바이솔이에요. 여무신 바이솔 오천 원입니다. 지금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여무신 바이솔이에요. 이누야샤 이두 군생이에요. 이두 군생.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로지아라는 친구인데요. 로지아 육두 군생이고요. 이렇게 쪼꼬미까지 해서 육두 군생. 이 친구는 거의 물듬이 라지아가랑도 비슷하고요. 샤이닝 펄이랑, 펄이랑도 비슷하게 물이 드는 아이 군생이고요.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입니다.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이 물이 들면 엄청 이쁜 거 아시죠? 이 친구 얼큰이고요. 중품 정도 되는 아이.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 소인제 금이에요. 이 친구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소인제 금이에요. 이 친구는 원종 프리티 레, 레즐리라고도 하죠. 원종 프리티 그리고 레즐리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친구 약간 커팅 자국이 있는 아이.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누다예요. 누다. 누다가 약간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번에도 매직 초코를 많이 갖고 왔는데요. 이 친구 이제 하나 남았어요. 이 친구도 정말 올리면 올린 대로 나가는 아이, 인기가 많은 아이 매직 초코예요. 매직 초코 이도 군생이고요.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핑크 자라고사예요. 핑크 자라고사 지금 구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보시면은 손톱이 되게 귀염귀염하게 생겼죠. 손톱이 귀엽게 올라와서 이쁜 아이 핑크 자라고사예요. 이 친구는 키르히네아 이두 군생이에요. 이 친구는 약간 연두색 형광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 친구 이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트럼소예요. 트럼소. 이렇게 백분이 나오는 친구고요. 가운데가 독일 샴페인처럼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트럼소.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앙블리 오두 군생이에요. 앙블리 오두 군생 이렇게 칠 점 오 분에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앞에 이렇게 얼굴 얼큰이가 있는 앙블리고요. 이쪽에 이렇게 쌩얼하고 같이 철화가 엮인 아이 앙블리 철화 이 친구 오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레이디스 핑거예요. 레이디스 핑거 칠 점 오 분에 있는 쪼꼬미고요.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입전 대품이에요. 입전 대품 이렇게 목대가 이쪽으로 늘어진 아이고요. 늘어진 목대로 이렇게 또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 입전 대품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쪽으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입전이란 친구고요. 이 친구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화연이란 친구예요. 화연 이렇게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올라오는 아이고요. 화연 군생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길바철화예요. 길바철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쪼코 젤리라는 친구예요. 쪼코 젤리 지금 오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쪼코 젤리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아란타예요. 아란타 삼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두 군생이네요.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티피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올라와가지고 물이 올라와서 너무 이쁜 아이 핑 티피 철화예요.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랑 같이 엮인 아이 티피 철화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신기루예요. 신기루도 예전에 단가가 엄청 비쌌는데 이 친구도 단가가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가더니 요즘에 조금 내려간 아이 신기루라는 친구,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보시면 되게 연한 핑크잖아요. 이 친구가 이제 굳혀지면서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신기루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런니오니 지금 거의 사두 군생이네요. 오두 군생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런니오니 아니 이 친구 런니오니가 아니고요. 마케베니아 군생이에요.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이 친구 앞전에 보여드렸던 척키라는 친구예요. 척키 이렇게 안테나를 하나 달고 있는 아이 척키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가 지금 핑크 브라운색으로 지금 이렇게 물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척키라는 친구예요. 체리썸이란 친구예요. 체리썸. 이렇게 체리색으로 이렇게 라인도 타고 가운데 체리색으로 물이 들어 이쁜 아이 체리썸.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매직 초코처럼 정말 많이 갖고 왔는데요. 다비, 이 친구도 몇 개 안 남은 아이. 다비도 너무 인기가 많아요. 이 친구도 오렌지빛에 이렇게 손톱이 붉게 물들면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 다비라는 친구의 이름도 되게 귀엽죠. 이 친구 이두 군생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다크 밍크라는 친구인데요. 엄청 얼큰이에요. 거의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친구가 굳혀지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모아지고 가운데가 이렇게 진한 자주 퍼플색으로 물이 들면 되게 이쁜 아이거든요. 제가 이걸 사진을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이 친구 다크 밍크라는 친구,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얼큰이에요. 이 친구는 정말 부케처럼 이쁘게 생긴 수연이에요. 수연, 수연하고 이렇게 프릴이랑 같이 있어서 더 이쁜 아이. 이 친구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쌩얼이랑 철어랑 같이 있는 것처럼 이쁜 아이 수연이에요. 수연이랑 수연 프리랑 같이 있어서 더 이쁜 아이. 이 친구 만 육천 원입니다. 거의 중품 정도 되는 아이예요. 제가 보기에는 대품이라고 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수연 프릴이랑 같이 엮인 아이. 이 친구 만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페리도트예요. 페리도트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는 아이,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늘어진 아이. 이 친구가 물이 들면 이렇게 물이 더 드는 아이인데요. 지금은 아직 물이 이렇게 꽉 차지는 않았어요. 지금 여기만 물이 든 아이고요. 페리도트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 중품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뭐지? 이 친구 이름이 아메치스네. <laughs> 왜 갑자기 아메치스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 친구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이 친구 삼두 군생이에요. 이 친구 쪼꼬미 귀여운 아이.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블루 멘탈이라는 친구고요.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있고요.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해리 왓슨 금인데요. 지금 삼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겉 입장은 이렇게 퍼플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퍼플로즈 사두 군생. 이 친구 만원입니다. 이 친구는 스노우바니 육두 군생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아이고요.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독일 샴페인 얼큰이에요. 지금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는 아이 독일 샴페인 얼큰이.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라지아가 이렇게 축소를 시킨 것처럼 귀여운 아이 미니 골드란 친구예요. 미니 골드 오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도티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도 하나가 이렇게 남았는데요. 이렇게 이 친구 손톱 보시면 되게 매력적인 아이, 도티 입장이 이렇게 긴 아이예요. 도티 칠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로제트랑 이렇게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예요. 이 친구는 입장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투명하게 물이 들면서 이렇게 손톱이 이쁘게 이뻐지는 <laughs> 아이. 이 친구 담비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손톱이 이쁜 아이예요. 이 친구 담비 사두군생이고요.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콜로라빈이에요. 콜로라빈 이두 군생이고요. 얼큰이고요. 지금 거의 여기 머리 하나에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 이 친구 만 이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물이 엄청 이쁘게 들었죠. 원종 마리아예요. 이렇게 입, 입장을 보시면 물이 너무 이쁘게 든 아이, 얼큰이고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쪼꼬미 포키란 친구예요. 포키. 이렇게 조그만 아이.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 귀염귀염한 친구예요. 이 친구는 황금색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주피터예요. 주피터. 이 친구 칠 점 오 분에서 넘쳐나는 아이, 거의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키싱이에요. 키싱이 이 친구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 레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키싱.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이 친구 브레이브예요. 브레이브 얼큰이고요. 지금 오두 군생. 이 친구 엄청 얼큰이에요. 이 친구 만 원입니다. 이 친구는 아카울리스라는 친구예요. 아카울리스 지금 칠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지금 쪼꼬미고요. 이 친구도 약간 진한 퍼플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아카울리스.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 네, 루비 가넷인데요. 이 친구도 하나 남았는데요. 루비 가넷도 약간 이렇게 보시면은 진한 퍼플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 되게 귀염귀염한 아이고요. 이 친구도 만 원입니다. 루비 가넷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블루베리라는 친구예요. 블루베리가 이 친구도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면 이쁜 아이. 이 친구 블루베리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흑게리예요. 흑게리가 이렇게 중간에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쁜 아이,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예요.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여기 쌩얼이 이렇게 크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철화를, 철화랑 쌩얼이랑 같이 있는 아이 마리아 철화예요. 마리아 철화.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염자예요. 염자. 엄청 얼큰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빨갛게 라인이 물들어가지고 이쁜 아이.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 염자예요. 이 친구 대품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친구는 헬리아라는 친구예요. 헬리아 지금 거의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고요. 물이 되게 이쁘게 들었죠. 그리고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고 있고요. 이쪽에도 자구를 두 개 달고 있는 아이 헬리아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 헬리아가 지금 거의 대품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이 친구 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또 푸르미가 준비한 애들 설명이 다 끝났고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태풍 때문에 다들 마음도 몸도 다 힘드셨을 텐데요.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맞이하는 것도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인 듯 싶어요. 다들 건강한 추석 맞이하길 바라고요. 따뜻한 한가위 되세요. 그리고 푸르미는 또 다음 영상 더 이쁜 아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금요일날 이제 추석 음식 준비한다고 다 바쁘실 것 같아서 제가 토요일날 밤 아홉 시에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